할아버지, 여기 주소가 어디쯤이에요?
아유, 미안해요. 내가 안경을 안 갖고 와서 글씨가 보이지를 않네.
아, 네, 괜찮습니다.
캄캄한 밤이 되면 보이질 않아. 앞에서 걸어오는 사람이 누구일까? 아빠일까? 엄마일까? 골목에 서 있는 저것은 무엇일까? 기린일까? 나무일까? 해님, 해님 빨리 오세요. 엄마, 아빠 모두 잘 보이게. 해님, 해님 빨리 오세요. 집 앞에 있는 나무 잘 보이게.
곰디 안녕.
어? 친구들, 안녕. 안녕, 안녕, 친구야, 안녕.
안녕, 안녕, 곰디도 안녕.
안녕, 안녕, 즐겁게 안녕, 안녕. 어,
곰디야 뭐해?
아, 꽃에 벌레가 생겨서 찾아보고 있는 거야. 그런데 너무 작아서 그런지 안 보여.
안녕, 곰디.
곰디야, 따무가 이상해.
<laughs> 따무, 까람이, 안녕. <laughs> 그런데 따무야, 무슨 안경이야?
우리 할아버지 안경인데 한번 써봤어. 멋있지? <laughs>
그런데 따무가 비틀대면서 걸어.
아, 그건 할아버지 안경을 껴서 그래. <laughs> 그러니까 따무야, 빨리 벗어.
그래도 너희들이 크게 보여.
따무야, 잠깐만 그 안경 빌려줘.
왜?
어?
쓰면 안 된다고 했잖아.
아, 잠깐 필요해서.
어?
응?
응?
어딨지? 어? 아이, 자. <laughs> 벌레를 잡았다. <laughs> 이 안경이 크게 보여서 작은 벌레를 잡았어.
그래?
<laughs>
<laughs> 그것 봐. 크게 보인다고 했잖아. <laughs>
어떡해. 이제 날릴 수 없잖아.
어?
어?
음? 무슨 일이지? 아, 무슨 일인지 가볼게.
어?
어떡해.
얘들아,
곰디야, 좀 도와줘. 네가 키가 크니까 도와줘.
어, 무슨 일인데?
저기 봐, 저거 좀 내려줘.
아, 알았어. 내려줄게. 자, 여기.
면이 망가졌어.
이젠 못 날리겠다.
어디 봐. 어, 어떻게 하지? 나도 연은 못 고치는데. 어? 얘들아, 잠깐만 기다려봐. 할아버지, 저 연 좀 고쳐주세요. 네.
어휴, 어디 보자. 여기가 부러졌네. 그 여기도 찢어졌고. <laughs> 잠시만 기다려라. 응? 아, 다 됐다. 이제 잘 날릴 수가 있을 거야.
야, 다 됐다. 그런데 독수리 머리가 없어.
그래, 이상해.
할아버지, 독수리 머리도 그려주세요.
어디.
여기요.
미안하지만 그림 그릴 도구가 없구나. 응?
어떡하지?
잠시 기다려봐. 까람아, 탁자 위에 그림 그리는 펜 좀 줄래?
알았어. 야, 됐다. 곰디야, 여기.
어, <laughs> 까람아, 고마워.
예?
할아버지, 여기 있어요.
내가 집에서 안경을 안 가져와서 독수리 눈을 못 그리겠다.
어,
그래도 그려주세요. 네?
네. 아, 참, 그렇지. 할아버지, 잠깐 기다려주세요. 따무야, 네 안경 좀 빌려줘.
어. 아, 알았어. 안경, 여기.
<laughs> 따무야, 고마워.
<laughs> 아. <laughs>
<laughs>
아유, 고맙다.
여기요.
<laughs>
와. <laughs> 자.
와, 멋있다.
그래, 아까보다 더 멋져.
할아버지, 고맙습니다.
할아버지, 고맙습니다.
할아버지, 고맙습니다.
그래, 너도 고맙다. 응? <laughs>
할아버지, 낮에도 잘 보지 못하셔. 종이에 그려진 그림은 무엇일까? 참새일까? 독수리일까? 책에 쓰여진 글씨는 무엇일까? 글자일까? 숫자일까? 할아버지 안경 쓰세요. 예쁜 그림 잘 그리게. 할아버지 안경 쓰세요. 동화책 글씨 모두 잘 보이게.